네, 함께 찬미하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 권세여 18장. 네, 주 예수 이름 권세여 엎디세 천사들. 네. 주 예수 이름 권세여 엎디세 천사들 금면류관을 드리고 만유의 주 찬양. 금면류관을 드리고 만유의 주 찬양. 주 예수 당한 고생을 못 잊을 죄인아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 이 지구상에 있느니 온 지파 족속들 장하신 위엄 높이여 만유의 주 찬양. 장하신 이름 높이여 만유의 주 찬양. 저 모든 성도 다 함께 발 아래 절하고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 찬양. 예, 아멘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또 있더라고요. 네, 전부 마지막 찬미로 가겠습니다. 예, 성경, 아니, 저기 앱에 나오는 찬미가 554장인데요. 예수 따라가며, 네, 554장 찬미입니다. 예, 잠깐만요. 조금 일찍 시작됐네요.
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증거한 글을 하겠습니다. 예, 예수 따라가며 복음 증거하면 544장입니다. 네, 조금 크게 하면 시끄럽게 반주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줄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평생 떠나지 않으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나 고생이나 만일 당케 되면 주가 곧 없이 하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는 모든 근심이 떠나리라. 의지하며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복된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을 돌아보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는 걱정 대신에 복받겠네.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다닐 때 주와 함께 하세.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고 명령 따라서 준행하세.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예, 두 개만 더 하고 싶은데요. 네, 다른 저기에서 이렇게 따와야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했고요. 하박국의 복음. 네, 여기서 있을게요. 두 날개로 힘차게 혹시라도 네, 찬미가 지나간 것들은 찬미가 없더라고요. 근데 있을 것 같으네요. 네. 네, 기도하시는데, 네. 변함없는 주 앞에서 기뻐하며 경배하라. 네, 이건 항상 기뻐하고 경배하면은 좋더라고요. 기뻐하며 36장 36장 기뻐하며 경배하라. 기뻐하며 경배하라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신다. 예, 제가 처음에 좀 빨리 했기 때문에 따라서 하겠습니다. 기뻐하며 경배하라. 앞에 것을 지울 수 없네요. 기뻐하며 경배하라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신다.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랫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물과 숲과 산과 골짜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우리 주는 사랑이요 빛과 진리 되시니 삶의 기쁨 샘이 되고 복된 안식 되신다. 아버지의 사랑 안에 우리 모두 형제니 서로 서로 사랑하여 주께 기쁨 돌리세. 새벽별의 노래 따라 힘찬 찬송 부르니 주의 사랑 줄이 되어 한맘 되게 하신다. 노래하며 행진하여 싸움에서 이기고 승전가를 높이 불러 주께 영광 돌리세. 아멘. 네, 그 다음 마지막 찬미 있는지 보겠습니다. 쭉 가세요. 네, 마지막 찬미를 보겠습니다. 여기서 직접 하는 찬미들이 정말 좋더라고요. 네, 안수식이 더 있었군요. 418장입니다. 주와 같이 되려 하오니, 주의 것이 되려 하오니. 예. 이걸 크게 틀면 좋은데 소리가 진짜 시끄럽더라고요. 주의 것이 되려 하오니 가르쳐 주소서. 주의 뜻을 원히 원하니 도와주소서.
온전히 온전히 주의 것이 되고자 온전히 온전히 내가 약속합니다. 세상 쾌락 부귀 명예는 정함이 없으니 보배 예수 얻기 위하여 버릴 맘 있네. 온전히 온전히 내가 주의 것이 되고자 온전히 온전히 내가 약속합니다. 꿈결 같은 세상 영화를 모두 다 버려도 예수 나와 함께 계시면 아니 됩니다. 온전히 온전히 주의 것이 되고자 온전히 온전히 내가 약속합니다. 네, 이거를 앞으로 해서 영어가 나왔기 때문에 네, 영어로 또 해보겠습니다. 네. 네. 영어로 하는 찬미가 또 있네요. Wholly Thine, Wholly Thine입니다. I would be dear Savior, wholly thine. Teach me how, teach me how I will do thy will, O Lord, not mine. Help me, help me now. Wholly thine, wholly thine, wholly thine, this is my vow. Wholly thine, wholly thine, wholly thine, O Lord, just now. What is worldly pleasure, wealth or fame? Without thee, without thee, I will leave them all for thy dear name. This my wealth shall be, Wholly thine, wholly thine, wholly thine, this is my vow. Wholly thine, wholly thine, wholly thine, O Lord, just now. As I cast earth's transient joys behind, come thou near, come thou near, in thy presence, all in all I find, 'tis my comfort here. Wholly thine, wholly thine, wholly thine, this is my vow. Wholly thine, wholly thine, wholly thine, O Lord, just now. 예, 감사합니다. 다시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이제 해가 넘어가는 찰나에 제가 해 넘어가고 부르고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해 넘어가고 어둠 덮이니 구주여 나와 함께 계소서. 내 친구 나를 위로 못할 때 내 도움 되신 주여 계소서. 예, 제가 한국 찬미를 못 찾아서요. 영어 찬미 해넘어가고를 Abide with me인데 A, B, Abide with me. 예, Abide with me, with me, past. 예, Abide with me, past 50장입니다. 50장 아니면 46장이네요. 50, 여기 있네요. Abide with me, fast forth the even tide. The darkness deepens, Lord, with me abide.
When other helpers fade and comforts flee, help of the helpless, oh, abide with me. Swift to its close ebbs out life's little day. Earth's joy grow dim, its glories pass away. Change and decay in all around I see. O thou who changest not, abide with me. I need thy presence every passing hour. What but thy grace can foil the tempter's power? Who like thyself my the guidance they can be. Through cloud and sunshine, oh, abide with me. I fear no foe with thee at hand to bless. Tears, tears have no weight, and tears no bitterness. Where is death's sting? Where, grave, thy victory? I triumph still if thou abide with me. Thank you, Lord. May God bless all of you. Let's pray the Lord's Prayer. Praise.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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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 God bless all of you and for this coming week, and may God with you. Yeah. Happy, happy new one business week. Here we go. See you.